음료수도 언니 쿨피스 얘기 나와서 말인데 너무 다양하잖아요. 이게 막 난 정말 뭐 탄산 있는 거 없는 거, 단 거 안 단 거, 이 비타민 C가 있는 거 없는 거, 뭐 알로에 막 <laughs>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고, 커피숍에 가도 뭘 어떻게 주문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참 다양해, 다양해.
<laughs> 맞아요. 맞아. 맞아요.
너무 다양한 것 같아요.
근데 최근에 나는 커피를 내가 아직 못 먹거든요. 맨날 먹는 게 그냥 복숭아 아이스티 그냥 이건데 인절미 라떼인데 라떼가 이제 우유 뭐 예, 넣은 건데 인절미 라떼에서 또 아 그러면 그 우유 같은 데다 인절미 떡을 나는 이렇게 넣었나?
<laughs> 우유를 넣은 건 라떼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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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고구마 라떼 뭐 이런 것도 있고 모르는 애도 또 이제 또 티낼 순 없으니까 인절미 라떼 주세요.
어, 에, 응,
<laughs> 인절미 라떼 시켰 그건 주는데 떡을 안 주는 거예요.
응, 어,
그래서 아니 분명 인절미를 줘야 되는데 왜 안 주지? 그래서 기다렸어.
난 떡이 먹고 싶은데.
<laughs> 난 떡이 같이 나와서 이렇게 내가 담궈 먹거나 또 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.
어, 어.
그래서 빨리 먹어 보여나 이러는 거여서 예, 근데 이거 떡이 안 나왔는데 인절미 안 나왔는데 어? 하는 거예요. 인절미 안 나왔는데 <laughs> 인절미가 왜 나왔는데 인절미 라떼 시켰잖아요. 예, 근데 인절미 아직 안 나왔어요.
<laughs>
<laughs> 인절미 아직 안 나왔어요.
미치겠다.
그러니까 그게 아니래요.
어, 어, 어,
인절미 못 먹고 이렇게 인절미 맛나는 애 이것만 먹고 왔죠.
음. <laughs> 어, 어, 그쵸.
고구마 라떼 시키면 진짜 나는 고구마를 기다렸을 거예요.
이런 부분들.
<laughs> 참 신기해.
근데 애를 낳고 나니까 이게 애들한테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된다는 <laughs>
<laughs> 맞아. 애들한테는.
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. 내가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. 갓나 새끼 이런 말들. 이게 북한에서는 엄마들이 으, 저 갓나 새끼 저거 이렇게 그냥 뭐 이게 애칭으로도 사실 사용하는 말이거든.
응.
뭔가 그거죠.
아우 기집애 이뻐 죽겠네 이런 거지. 응.
그 애들끼리 뭐 하다가 뭐 귀여워가지고 얘기할 때, 그때, 이 갓나 새끼 뭔가 좀 짓궂게 놀았어요. 그럴 때 막 혼은 내야 되는데 혼내기는 좀 귀엽고, 이럴 때, 에이, 갓나 새끼 뭐 이러잖아요. 근데 내가 애들한테 뭐, 아우, 저 갓나 새끼 저거, 에휴, 이러고는, 에이, 쌍, 그냥 이랬거든요.
맞아.
헉, 근데 뭐 어쩐 줄 알아요? 나가가지고 우리 엄마가 나한테 쌍 했어요. 헉, 저 말을 나와서 하다니. 그래서 아, 이런 부분은 또 고쳐야 되는구나. 내가 뭐 커피숍 가서 주문 못하고 뭐 이런 거는 괜찮아요.
어,
뭐 새로운 메뉴 나와 모르는 거, 아, 그건 괜찮아요.
맞아요.
근데 애들한테는 고쳐야 할 게 많구나.
맞아.
우리 엄마가 나한테, 그것도 시댁 가가지고 우리 시어머니 있는데 거기서 할머니, 할머니, 엄마가 나한테 갓나새끼라고 했어요. 그래서, 그런 말 하지 마. 그러니까 어머니가 야, 아야한테 갓나새끼라니.
응,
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은 뭐 쌍, 갓나새끼 이런 말을 되게 무서운 욕으로 생각하더라고요.
그런 것 같아.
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거든요. 근데 애들이 받아들이는 것도 무섭게 받아들이고, 왜냐하면 못 들어보던 말인 거야.
그렇지.
그리고 어머니, 뭐 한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게 어떻게 애한테 저런 말을 이렇게 생각되는 거야. 그래서 남편도 어지간하면 그런 말을 안 하고 가시네 이런 말이 있잖아 해서, 아 그래 가시네가 있지.
어지간.
근데 나는 갓나 새끼가 더 편한데. <laughs>
그치. 가시나나 갓나새끼나 북한에서는 그 의미를 그렇게 두고 했던 말이니까.
똑같은 말. 그지?
요갈라는 누가 닮아서 이렇게 이쁘다니. 어우 갈라드야. 막 이러 지나가다가 어우 요갈라는 너무 이쁘다 이러잖아요.
그죠. 그리고 막, 우리는 막 애가 예쁘면, 못되게 생긴 게 예쁘다 이러잖아. 근데 여기서 내가 그 말을 애한테 했거든요. 근데 그 엄마가 너무 안 좋아하는 거야.
못되게 생겼.
못되게 생겼다고.
<laughs>
못되게 생겼다는 건 진짜 그야말로 얘는 정말 나쁘게 생겼다.
나쁜 애인 거지.
이렇게, 나쁜 애인 거잖아요.
응, 나쁜 애인 거지. 응.
근데 나는 그게 아니었거든요. 놀이터 나가면 애들이 많잖아요. 근데 정말 이렇게 똑 부러지고 정말 못되게 생긴 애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못되게가 그 똑 부러지다는 뜻이에요.
어, 똑 부러지다는 거지.
이렇게 꼭꼭 박히고 정말 곱게 생긴 애를 말하는 거거든요.
응. 응.
근데 내가 그래서 가가지고 너는 정말 못되게 생겼다 했거든요. 근데 그 엄마가 막 표정이 그냥 막 웃고 이러던 여자가 막 새파래지는 거야.
그치.
아직까지도 나랑 말 안 하려고 해요.
어머, 어머.
아직도 우리 한 동네 살거든요. 나중에 설명을 하긴 했어요. 이렇게 다 같이 모이는 자리에서.
어,
근데 아, 그런 의미였냐고. 근데 자기 너무 당황했다고.
그치.
근데도 아직도 나한테는 이렇게 보면은 별로 되게 인사도 되게 조심스럽게 하고 아직도 선뜻 이렇게 다가가려고 안 하는 느낌?
어, 좀 조심스러워.
그래서 나도 그런데 막 다가가면 수도 없고, 그래서 아직도 좀 서먹서먹한 관계?
어, 그치.
그래서 못되게 생겼다, 뭐 갓나 새끼, 쌍?
아이고.
이런 말 <laughs> 이런 말이랑 나쁜 말 아니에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건 할아버지들이 애교 섞인 말인데, 근데 또 그것도 나쁘게 듣고, 뭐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고 우리가 고쳐야 되는 거는 아는데, 이게 애 키우다 보니까, 물론 지금은 안 그럽니다.
종갓나 새끼. 이것도, 맞아요. 쉽게 안
네. <laughs>
아니, 제가 아는 친구도 애를, 여긴 이유식을 해서 먹이잖아요.
어, 어, 어,
그러니까 이제 접하지 않고 들어보지 않았으면 아기를 키울 때 혼자 계속 이제 집에만 있어서 애만 키우다 보게 되면 북한에서만 이제 그걸 생각을 하는 거지.
어. 음,
아, 애가 태어났네? 그럼 어떡하지? 아, 밥을 조금 질게 해가지고 된장국에다 말아 먹여야지. <laughs> 정말 된장국에다만 말아 먹여.
음, 음.
이유식이 어디 있어.
생밥을,
어, 정말 이거 막 된장국에다만 해서 먹이고.
우린 그렇게 살았잖아.
어, 우린 그렇게 살았어도 <laughs> 잘.
응.
물론 키가 좀 작긴 하지만 어, 그냥 된장국에 말아 먹고 그냥 반찬 뭐 이유식 막 갈아서 막 이런 게 없잖아요.
어, 맞아요. 소고기는 꼭 넣어야 되고, 뭐, 아유, 복잡해.
식당 자체 일단 모르고.
어, 맞아요.
<laughs>
뭐 꼭 모유 수유를 해야 되고, 그래서 북한에서 온 아가씨들이 애를 낳으면 죽으나 사나 모유 수유를 해야 되는 거야.
어, 맞아.
분유라고 하면 여긴 분유가 영양이 다 들어있다고 해요.
맞아요.
정말 좋다고 해요. 근데 그거에 일단은 북한은 이제 그 젓가루라고 하잖아요.
응,
젓가루라고 해서 뭔가 애한테 밀가루에 물 타 먹이는 그런 이미지거든요. 그런 이미지다 보니까 이게 엄청 애를 덜 사랑하는 느낌? 이런 느낌.
응, 맞아.
우리 애는 젓가루 먹고 자랐다면 되게 불쌍한 <laughs> 이미지. 엄청 불쌍해요.
맞아.
그래서 막 저도 처음에 애 낳았을 때 이게 모유수유가 어렵거든요. 근데 안 나오잖아요.
그치.
영양이 부족하고 하면 또 안 나와요. 그래서 정말 두유를 엄청 먹고 그냥 분유로 바꾸면 되는 거를 두유 엄청 먹고 막 그때 진짜 그 돼지 발쪽, 아, 족발이라고 하죠, 여기서.
음. 아이고. 족발. 우린 발족이라고 하죠.
그것도 얼마나 먹었는지 몰라요. 엄마가 막 이만한 그 드럼통 같은 데 끓여가지고 매 끼마다 그 발족물을 먹게 하는 거예요.
젖이 안 돌아서. 아이고,
진짜 징그러웠어요.
아이고.
그래도 먹었어요. 왜냐면 분유를 안 먹이기 위해서. 분유 그 영양가도 없는 거 했거든요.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것도 영양가가 보통 영양가가
아유, 당연하죠. 모든 영양분이 다 이제 들어간 거라서 더 좋대요.
네, 좋다고. 그러니까. 근데 저는 막 1년 넘게 그렇게 분유만 먹였어요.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, 아, 정말 허무한 짓을 했구나. <laughs> 내 살만 뒤룩뒤룩 찌고. <laughs> 이게 너무 살이 쪄가지고 나한테 뭐란 줄 알아요? 우리 엄마도. 이게 북한 엄마예요. 북한 엄마 아빠들의 행동인데, 오, 은희야, 역도산이 앉아있는 것 같아. <laughs> 역도산 아시죠? 프로레슬링 선수 역도산.
역도산에 앉아 있는 것 같아요.
역도산이 앉아있는 것 같다는 게. 그래서 거기서는 그냥 막 빵 터져가지고 막 웃었는데 집에 와서 자다가 생각해보니까 아, 내가 역도산.
기가 막히지.
<laughs>
한국 사람 같으면 야 킹콩이야 이랬을 거야 아마.
<laughs> 아, 그랬겠지?
그치? 한국 사람들은 킹콩이야 이랬을 거야.
비유하는 것도 그렇게 다르죠.
다르죠. 그쵸?
아직도 이렇게 때를 못 벗은 게 <laughs> 많아요. 참. 근데 저는 <clears throat> 한국에 와서 가장 잘한 게 있다면은 여기서 내 애를 한국에서 낳은 게 가장 잘한 것 같아요.
음, 음, 그치.
북한에서 애를 낳으면은 진짜 포대기부터 저 옆에 집 애를 많이 업어줬거든요.
그치.
포대기부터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는 포대기 알죠 언니?
뭔지 알지?
천리마 포대기.
천리마 포대기.
그 포대기에 내가 업고 봐줬는데, 북한은 산후조리가 그냥 한 일주일? 이 정도만 그 따뜻한 데서 아랫목에서 이렇게 있고, 밥도 보니까 그 삼시세끼 미역국만 먹잖아요, 북한 같은 경우는.
그치. 아랫목에서. 맞아요.
근데 미역국에 일단 소고기가 빠져 있어요.
소고기가 어딨어.
그러니까 소고기가 빠져 있어요. 생 미역국에 밥을 주는데 그분은 쌀밥을 못 먹고 강냉이 밥을 먹었어요. 애를 낳았는데도. 반찬은 그냥 김치 이렇게밖에 없었어요. 그리고 애도 보면은 그냥 모유수유한다고 젖만 먹고, 그리고 여기가 이 사타구니라고 하잖아요. 애기가 여기가 빨개져 있어요. 여름이었거든요.
아, 땀띠, 기저귀.
왜냐하면은 땀띠, 기저귀 땀띠에, 이게 기저귀가 여기처럼 이렇게 보송보송한 그런 기저귀가 아니고 가재천을 한 기저귀인데, 여기는 일부러 애 건강을 위해서 가재천을 한다고 하잖아요. 근데 북한 같은 경우는 제가 그거를 정말 아직도 기억나는 게, 이게 이 산모가 빨아야 되거든요. 빨아서 말리고 또 해야 돼요.
그치.
그 집은 엄마가 멀리 계셔가지고 안 오셨어요. 그러니까 그 산모가 자기가 다 해야 되니까 이거를 자주 갈아주지 못하니까 쉬하면은 축축히 젖은 데를 계속 있는 거야.
그치.
그 여기 땀띠가 나가지고 다 헐었는데 여기에다가 그 엄마 얼굴에 바르는 파우더를 막 발라놓는 거예요.
맞아.
애기분이라고 하지만 애기분이 귀하니까. 그러니까 얘가 이게 번져버렸어요.
아, 어떡해.
독을 타가지고. 그래서 애가 낮에는 벗겨놓고 있는 거야. 그거 아물라고. 근데 아프니까 진물도 막 나오고 하니까 애가 막 아파 죽는 거예요.
아물래.
근데 여기 와 보니까 그렇게 막 그 땀티 나고 막 그럴 때 발진, 기저귀 발진 나고 할 때는 그런 거 발라주면 안 된대요. 그러니까 무식한 방법이었던 거예요.
그치.
로션 같은 거 좀 발라주고 이렇게 환기시켜야 되는데 고속 그거 엄마 얼굴에 바르는 분을 막 발라줬던 거야.
그치. 오히려 세균에 더 감염되고.
그런 부분들 좀 크니까 기어다니는데 뭐든지 다 물어뜯어요, 얘가. 그러니까 이빨이 나오니까 그런 거야.
그치.
그러면은 뭐라도 이렇게 물 거라도 이게 말랑말랑한 거를 줘서 애를 물게 해야 되잖아요. 얘가 물 게 없으니까 계속 손가락 무는 거야. 그 손가락 여기가 다 헐어 떨어지고 막 이래도 그냥 그것만 계속 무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오면 어때요? 막 애 막 이게 있잖아요.
치발기 다 있고.
그런 거 다 물게 하고 이렇게 어쨌든 꼬집어 비교를 못 하겠지만 애가 너무 극과 극의 생활을 하니까, 아, 내 애를 여기서 낳은 거, 또 애 뭐 이유식하고 뭐 수유를 떼고 밥을 먹일 때 소고기 있어야 되고 비타민이 많이 들어간 야채를 먹여야 되고 뭐 이런 거, 간식도 막 이 쌀과자.
그치.
제가 어릴 적에 저희 엄마가 아직도 기억하는데 저를 업고 이삭주로 갔었대요. 제가 아기 때. 근데 갔다가 와가지고 내려놨는데 뭐가 뚝 떨어지더래요.
어,
그래 보니까 돌배가 그 겨울 막 갈 때였는데 이게 다 딱딱해진 돌배가 있는데 그거를 엄마가 이삭 줍다가 간식이 없으니까 돌배 하나를 발견해서 저한테 준 거예요.
음.
근데 보니까 이빨이 이게 4개가 나온 상태였는데 그 4개로 그걸 먹겠다고 계속 갉았던 거야. 그래서 돌배가 먹지는 못하고 이빨 자국만 이렇게 나 있는 돌배를 집에 왔는데 뚝 떨어뜨리더래요.
어머,
근데 그거 보고 너무 가슴 아파서 날 안고 엄청 울었대요.
어,
근데 그런 북한 아이들의 간식에 비하면 여기 애들은 간식이 없대요. 진짜 그 쌀과자 딱 입에만 대면 사르르 녹잖아요. 안 그래요?
그치.
그런 간식들, 그 다음에 펑펑이 여기서 뭐라고 그러지?
펑펑이. 여기는 뻥튀기 같은, 뻥튀기 같은.
애 키웠는데도 뻥튀기 같은 거 이렇게 긴 거, 그것도 애들 입에만 탁 대면은 북한 뻥튀기는 안에 막 강냉이 알 이게 안 튀겨진 게 막 있고 이래요. 거칠거칠하고 혓바닥이 막 찔려서 아프잖아요.
맞아. 맞아.
근데 여기는 정말 사르르 녹는 거, 이런 걸 애를 먹일 때 너무 뿌듯한 거야. 아, 내 애가 이런 걸 먹다니.
그치. 어.
난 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
그치. 그 세상에서 태어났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자라고 이렇게 키울 수도 없고 이런 걸 먹이고 입히고 재울 수도 없는 상황이었을 거니까 그래 여기서 태어난 게 너에게도 너무 고마운 일이고 나에게도 너무 고마운 일이 된 거죠.
음, <clears throat> 맞아요. 음, 맞아요. 음, <clears throat> 그렇죠.
아, 응.
우리 작은 애는 변식이 심해가지고, 네, 그래서 에라이 북한 갔다 오라이.
<laughs> 아이 깐나 새끼.
<laughs> 그럼 또 우리 남편 옆에서 야, 무섭게 북한은 왜 보내?
아,
<laughs> 그런 말,
거기 갔다 하면 밥 다 잘 먹는다. 막 이러는 거.
농담이라도 그런 말 하지 마. 이래가지고 오 그래 알았어 그래 무섭겠다 여보들은. <laughs> 이게 또 너무 많이 먹지 말래요.
응.
그럼 북한은 없어서만 먹었는데 임신했는데 너무 많이 먹으면 뭐 임신성 당뇨도 올 수 있고, 그리고 애가 엄청 크대요.
맞아.
커진대요. 그러면은 애 낳기도 힘들다고 먹지 말래. 그럼 내가 헉, 세상에 먹지 말라는 것은 또 처음 봐.
음.
<laughs> 아니 애를 위해서 많이 먹어야 되는데 애를 위해서 먹지 말래.
아, 어,
이런 나라가 어디 있을까?
맞아.
북한에서도 물론 임신하고 애 낳고 하면은 뭐 우리 애가 태어났다 뭐 이래서 뭐 귀하기는 하지만 여기처럼 막 둥둥 떠받들지는 않잖아요.
맞아요.
근데 병원에서부터 막 둥둥 떠받들고 산후조리원에서는 여왕마마잖아요.
진짜 그렇죠. 어.
여왕마마. 나는 그 음식이 너무 맛있었어. 얼마나 맛있어요. 그게 산모들 몸에 딱 맞는 영양가에 갖춰져 나오는 음식인데 난 근데 나만 먹었던 것 같아. 내가 식기를 반납하러 가고 점심은 또 같이 둘러앉아 먹었거든요.
진짜?
근데 나만 그릇을 다 비우는 거야. 그래서 되게 민망했어요. 옆에 사람들 그릇 보면은 막 밥도 절반 먹고 진짜 미역만 조금 소고기만 조금 걸러 먹고 그리고 안 먹더라고요.
어, 어, 어,
그리고 막 야채랑 과일만 이렇게 먹고 반찬도 안 먹어. 근데 나는 진짜 맛있다 맛있다. 나 그렇게 맛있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어, 진짜요?
그래서 그릇을 싹싹 비우는데 진짜 민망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아침하고 저녁은 이제 방에서 먹었거든요.
뭘 민망해. 어, 음,
이제 내가 너무 많이 먹으니까 민망하고 간식이 나오는데 간식도 진짜 맛있어가지고 다 먹었고, 그리고 거기 들어가니까 또 뭐 그렇게 마사지를 많이 해줘요. <laughs> 마사지 하는데 야, 막 천국이 따로 없구나.
맞아. 어, 그치.
<laughs> 누워가지고 북한에서 그런 게 어디 있어요, 언니?
어디 있어?
저는 2주 있었거든요.
어,
2주 있는 동안 아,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더라고요.
어,
애가 있는 방의 온도를 딱 그 온도에 맞게 조정을 딱 해놓더라고요. 목욕을 시키는 것도 비누도 애기만의 신생아 비누가 따로 있고, 그 다음에 그 뭐예요, 예방접종 마친다고 그 안에서 선생님들이 안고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.
그치.
내 애를 저렇게 지극정성으로 돌보는구나.
어,
바로 밑에 병원 소아과가 있어서 그 소아과에서 선생님이 와가지고 또 접종 다 맞춰주고 막 이런 부분들이, 야, 진짜 이거는 김부자의 자식으로 태어나야 가능할 법한, 안 그래요?
음, 그치. <laughs> 그치.
지금 뭐 김주애, 김정은의 애, 그런 애들이나 가능한 거잖아요.
그치. 그치.
북한이라면. 그런 부분을 보면은 아, 진짜 이게 천국이란 말은 10번 말하고 100번 말해도 모자란 말이 아니다라는 생각?
음, 맞아. 음, 우리가
또 낳고 싶다.
셋째? 셋째 갑니까?
<laughs> 아니요, 농담입니다.
예. 화이팅! 이번에는. 은희 씨가 이제 딸 둘이죠.
네.
아들 낳아야겠네. 어.
<laughs> 달 모양 먹고 있어서 못 나. <laughs> 네, 못 낳아요.
아, 은희 씨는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결혼도 했잖아요, 또.
음, 그쵸. <laughs>
남편분이 변호사이죠.
네, 네, 변호사예요.
예. 혹시 만난 계기가 있었어요?
저는 소개팅, 사실 소개팅도 물론 대학교 다닐 때 뭐 해보긴 했지만 뭐 결혼 전제로 만난 거는 아니지만 소개팅 하면서 저희는 9시간을 소개팅 자리에서 말을 했거든요.
음, 음, 음.
첫 만남부터 뭔가 되게 특이했던 것 같아요.
꽂혔네. 인연이 되려니까.
예, 그죠. 인연은 다른 것 같아요.
응, 그치.
그래서 사귀게 됐고, 결혼도 하게 됐고, 근데 부모님이 이제 반대를 많이 하셔가지고 저희는 저희 지금 시어머니가
남자 쪽에서?
왜?
시댁 삼촌이 이제 군에 계시거든요.
응, 응.
근데 좀 높은 계급에 계세요. 그렇다 보니 분명히 니네 삼촌한테서 정보 빼내기 위해 온 간첩이다 <laughs> 이러면서
아, 어머야, 너무 멀리 가셨다.
<laughs> 아니야, 가정 다 있고 가족들 엄마 아빠도 있고 동생도 있고 모른다, 간첩들은 그렇게 위장해 온다더라 <laughs> 이러시면서 어머니가 처음에 많이 반대를 하셨죠.
음, 어, 음, 단지 이유는 그거 하나.
그런데다가 그게 이제 표면상 이유는 그거예요. 근데 속으로는 아마 되게 아쉬운 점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.
어,
저는 지금은 이해가 가요.
음,
제가 애를 낳고 보니까 아, 어머니 마음이 어땠을 거라는 게 이해가 가는데 그때는 이해 못했는데 사실 아들을 너무 잘 키웠잖아요.
음,
뭐 변호사인데 서울법대를 나온 변호사예요. 여기서 공부해서 서울법대를 보낸 것만으로도 어머니는 뻥이 이러셨을 거란 말이에요.
그치, 그치.
그래서 주선해주는 자리들을 보면 다 정말 화려한 자리들이더라고요.
음, 어,
저는 간첩이었죠, 어머니 보기에. <laughs> 그냥 아, 쟤는 간첩, 다른 데는 정말 화려하고 쟤는 간첩, 어때 간첩이랑 결혼할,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머니는 엄청 속상하셨던 것 같아요.
어, 어, 어떡해. 음,
그래서 그때는 이해 못하고 나도 어머니한테 엄청 서운하고 내가 뭐가 못해서 나도 나름 한국에 와서 대학교도 졸업을 했고 나도 공부 잘하는 대학교를 나왔고 혼자 막 물론 서울대는 아니지만 같은 서자가 들어가는 서강대를 나왔고 <laughs> 저도 법대를 나왔고 그렇지만 변호사는 못했고 <laughs> 혼자 위로를 막 하면서 그때는 많이 속상했어요, 진짜.
하구나. 응. 어. 그것도 법학과인가? 나왔잖아. 그치? 법대 나왔잖아. 음,
지금은 어머니가 저를 되게 예뻐하시죠.
예뻐하시죠.
지금 잘 살고 있으니까 간첩 아니라는 거에 엄청 안도하시면서 <laughs> 저희 작은 아버지께 어떤 정보도 빼낸 거 없습니다, 어머니.
음. <laughs> 네.
<laughs>
그래도 북한이랑 이제 남한에 와가지고 또 결혼하고 살아가면서 보게 되면